이거 메추 먹을래? 메추에는 메추알.
<laughs> 메추리알.
메추이알. 메추이알. 메추이알 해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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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고 메추이알. 메추이알. 나오니? 나오니 메추에 좋아해? 메추알 좋아해? 매, 이건 메추알.
메추리알.
노단자. 노단자. 메추알.
메추리알.
음. 아니? 응. 내 밥 먹잖아.
형아가 좋아서 그러지.
내 밥 먹잖아.
라온아, 형아가 너무 좋아?
이거 누구 엄마 해줘, 이거. 이거 누구 엄마야?
<gasps> 응, 라온이 형아 좋아.
이거 누구 엄마야?
몰라.
아니, 내 밥 먹잖아. 아니, 내, 내 밥 먹어.
아니, 동생이 형아 좋아서 그래. 그럼 형아, 동생한테 라온아 조금만 기다려줘 하면 되잖아. 밥 먹고 놀아줄게 하면 되잖아.
밥 먹고 놀아줄게. 음. 아니, 밥 먹고 놀아줄게. 아니, 아니야. 밥,
<laughs>
아니야. 아니야. 아니, 지금 그런 거 아니야.
지금 노는 거 아니야.
밥 먹고.
동생 기다려 해줘.
정신 차려.